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본격 아파트의 층고 전쟁이 시작된다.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선택할 때 여러 가지 기준이 있을 겁니다. 아파트를 선택하고 아파트를 살면서 거주 만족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층고입니다. 그리고 뭐 주차 대수라든가 혹은 엘리베이터 개수, 그리고 싱크뱅, 그리고 뭐 커뮤니티 이런 정도가 되겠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층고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거주 만족도에서 결정하는 정말 결정타가 바로 층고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우리는 아파트를 임장할 때 가장 먼저 어디를 보고 들어갑니까? 주차장이죠. 그래서 주차장에 주차 대수가 몇 대인가? 요즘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8대, 적어도 1.6대 정도는 되어야 되고, 그 아파트의 주차장이 광폭 주차장인가 아닌가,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2016년 이후로 국토법에서는 이제 규정이 달라졌죠. 기존에 주차장의 폭이 2.3m에서 2.5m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또 이제 고급 아파트, 하이엔드 아파트 같은 경우는 광폭 주차장을 만들고 그리고 주차 대수를 확보를 해서 거주 만족도를 높인다, 이런 부분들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아파트를 임장할 때는 가장 먼저 주차장을부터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주차장 보시면은 이 주차장에 왜 층고가 얼만큼 되는가, 그리고 뭐 주차 대수 되는가. 그런데 부산의 어떤 유튜버를 보면은 주차장도 안 들어가요. 주차장이 들어가고 주차장 확인해야 되죠. 가장 먼저 필수입니다. 그리고 주차 대수가 어떻게 되는가. 근데 올라가서 그냥 뭐 자랑하기 바빠요. 무슨 돈 받고 영상 찍는 건지 정말 안심합니다. 이 부산의 유튜버들이 임장 유튜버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서울의 유튜버들 보시면은 가장 먼저 우리 서울 유튜버와 부산 유튜버, 임장 유튜버의 차이점이, 서울 유튜버는 가장 먼저 주차장부터 들어갑니다. 그래서 주차장 확인한 것부터 시작하죠. 그리고 엘리베이터 타고 커뮤니티 확인하고 집안 내부를 확인해서 옆에 집주인이 있든지 아니면 아파트 입주민이 있든 상관없이 깔 건 무조건 다 깝니다. 까야 돼요. 그래야 이게 개선이 됩니다. 그리고 그 영상을 보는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를 선택하는 기준의 폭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산의 어떤 몰지각한 그 임장 유튜버가 문을 다 배워놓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돈 받고 찍는 건지 그거는 알 수 없지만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만약에 임장을 가신다 그러면은 가장 먼저 주차장부터 확인해라. 그래서 주차 대수 확인하고 그 주차가 광폭 주차장인지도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차장 보시면은 광폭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 차는 롤스로이스 팬텀입니다. 이렇게 충분한 여유 공간을 띄워놔야지 이게 문콕이라고 합니다. 그것들이 걸리지 않고 주차를 하는데 편의성을 도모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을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고, 자, 여기서 주제가 나왔죠. 네, 층고는 높이고 주차장은 넓히고, 이게 가장 핵심이죠. 아파트의 부는 10cm 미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층고 전쟁이 일어났어요.
자, 또 보시면은 뭐 오피스텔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층고 최대로 높여라는 겁니다. 왜 층고를 최대한 높여야 됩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거 왜 층고를 높여야 되는지 그냥 개방감을 확보하려고 층고가 높인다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이 층고라는 거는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거주 만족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층고가 굉장히 높죠. 이렇게 층고가 된다. 그래서 이 아파트가 나중에 리모델링이 되더라도 기본적인 층고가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뭐 지금 최대 아파트 리모델링이라고 한다는 LG 메트로 있죠. 용호동에 부산. 거기가 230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리모델링 하면 230보다 층고가 낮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게 리모델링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네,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나중에 아파트가 노후화가 되고 다시 리모델링을 할 때를 생각해서라도 최대한 층고가 높은 아파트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층고가 높은 게 왜 또 중요하냐면은 층고가 높은 아파트는 대부분 보시면은 층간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왜 층간소음이 없냐? 차음재가 다릅니다. 기존에 우리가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예전에 80년대 지어진 아파트들이 층감이 층고죠. 천정고가 2.3m입니다. 그러면은 2.3m에 차음재가 들어가는데 차음재가 대부분 3cm 이하예요. 그런데 층고가 높은 아파트들은 차음재를 두꺼운 걸 쓰게 됩니다. 차음재를 두꺼운 걸 쓸 수가 있죠. 층고가 높으니까. 그래서 그만큼 차음재가 두께가 높은 거를 쓸 수가 있다. 그래서 차음재가 보통 보시면은 층고가 높은 아파트들이 6cm 정도가 이상이 되는 차음재를 씁니다. 그래서 층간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층간소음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슨 뭐 아파트 입주민들끼리 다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데 이게 정말 삶의 만족도를 저해하는 요소가 바로 층간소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최대한 층고 전쟁에서 이런 층간소음이 발생하는 부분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층고를 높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파트를 앞으로 선택할 때도 정말 층고가 얼만큼 중요한지를, 그리고 층고에 따라서 앞으로 아파트의 가치가 정말 달라진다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을 잘 파악을 하시고 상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층고 전쟁에서 여기서 따라오는 게 바로 싱크뱅입니다. 싱크뱅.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 이송 장치라고 하는데 이거는 음식물 분쇄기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옆에서 주방에서 바로 음식물 쓰레기를 바로 버리게 되죠. 일반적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음식물 쓰레기를 들고 밖으로 나갑니다. 음식물 쓰레기 중국물 질질 흘리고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층고가 뭐 2.4 이상, 2.6 정도 돼야 되겠죠. 2.5에서 2.6 정도에다가 음식물 쓰레기 이송 장치인 싱크뱅이 있어야지 이게 이제 진정한 4세대 아파트가 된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싱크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싱크뱅은 나중에 설치를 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싱크뱅은 설치가 안 됩니다. 음식물 분쇄기하고 달라요. 그래서 음식물 분쇄기는 우리 하수도에 이렇게 분쇄해서 버리면 안 됩니다. 이것은 이제 싱크뱅이죠. 싱크뱅은 언제 만들어지냐? 이게 건축심의 전에 만들어져야 됩니다. 건축심의 전에. 우리는 아파트를 이제 단계가 있습니다. 재건축을 하나 재개발할 때. 건축심의 전에 이게 설계가 돼야 되죠. 싱크뱅. 그래서 대부분의 지금 재개발 아파트가 있습니다. 재개발 아파트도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싱크뱅이 들어갑니다. 서울 수도권 아파트 재개발도. 그러나 지금 보시면 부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재개발 아파트에 싱크뱅이 없어요. 왜 싱크뱅을 못 넣느냐 이런 거는 조합에서 몰라서 안 넣는 겁니다. 그냥 부산 유튜버하고 몇 사람이 그냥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는 겁니다. 그냥 주차장부터 들어가서 얘기 안 하고 무슨 뭐, 네, 그냥 좋은 쪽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뭐, 예. 그래서 이게 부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정보를 전혀 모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유튜버들을 보면서 다 배려놓는 겁니다. 아파트를. 예, 여러분들 이걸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커뮤니티가 되겠죠. 커뮤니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건축심의 전에 만들어져야 되는데 제가 커뮤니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정말 이게 뭐냐 그러면은 저는 커뮤니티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게 뭐냐면 헬스 사우나, 수영, 헬스 사우나 목욕입니다. 목욕하고 헬스는 여러분들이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쓰고, 그리고 뭐 수영이라든가 골프라든가 뭐 탁구, 당구 이런 거는 사람들 기호가 있겠죠. 그런데 어떤 세대들 아파트 보면 1000세대인데 아파트하고 3000세대에 있는 아파트하고 목욕탕하고 헬스장이 크기가 비슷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입주민의 그 숫자에 따라서, 입주민의 인원에 따라서 커뮤니티 시설을 제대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도 한번 제대로 만들어야지, 다음에 이거 보시면은 커뮤니티 시설이 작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무슨 뭐 대기표 뽑아가지고 사람들이 붐비는 시간에는 또 입장을 못하게 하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를 목욕탕을 만들 때 좀 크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특히 3000세대가 넘어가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수영장을 차라리 없애더라도, 수영장은 여러분들이 아파트에 있는 수영장은 저는 그다지 좋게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대학가 이런 데, 대학교 안에는 수영장이 아주 잘 돼 있어요. 근처에 대학교나 이런 데 보면은. 그리고 돈을 조금 주면은 강사들이 이렇게 레슨을 잘하죠. 근데 아파트에 있는 수영장은 저는 뭐 그다지 그렇게 쓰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형식적으로 뭐 두 개 레인 정도는 만들어 놓더라도 정말 필요한 거는 우리가 목욕탕인 정도는 좀 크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라는 부분들이 저는 굉장히 이 부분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헬스장도 마찬가지예요. 헬스장도 이렇게 작게 만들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파트 입주민의 숫자에 따라서 좀 크게 크게 만들자. 그래서 한번 만들게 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런닝머신도 대충 타잖아요. 뭐 심한 운동은 안 하더라도. 그래서 정말 필요한 거는 커뮤니티 중에서 특히 목욕탕. 목욕탕 너무 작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욕탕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쓰기 때문에 헬스장과 목욕탕은 조금 좀 크게 만들어 가지고 처음 만들 때부터 이 부분의 커뮤니티 시설은 제대로 만들자라는 부분이고, 자, 우리는 지금 층고 전쟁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제가 주제에서 지금 말씀드렸지만 층고 전쟁 시작됐다. 이 층고가 얼마나 중요한지 삶의 여러분의 만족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층간소음이 나타나냐 안 나타나냐 이게 또 결정되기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파트를 고른다 혹은 재건축 아파트를 고른다 하더라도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층고 높이가 몇 센치인가. 그리고 이미 지어진 아파트를 임장하실 때는 순서가 있습니다. 반드시 뭡니까? 주차장부터 확인해라. 주차대수 확인해라. 광폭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층고 높이 확인해라. 그래서 일부 몰지각한 임장 유튜버들의 말을 듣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주차장도 확인하지 않고, 이런 층고 높이라든가 그 다음에 차음재가 몇 센치인지, 그 다음에 싱크뱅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얘기를 하지 않는다. 이런 유튜버들은 정말 조금 배제를 해서 시시비비를 좀 가리라 라고 얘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많은 정보를 가지고 아파트를 선택하는데, 아파트는 기본 뭐 5년 10년 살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